지난 줄거리. 유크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마법으로 마수 자르나그 토벌에 성공한 클로버. D랭크 정도의 고난도 퀘스트에 D랭크 파티가 도전해 퀘스트를 성공시킨 것에 대한 소문으로 큰 화제가 된다. 이후 모험자 길드를 관할하는 길드 마스터로부터 호출을 받은 유크와 일행들은 파티의 C등급 승격과 유크 자신의 A등급 승격을 통보받는다. 한편 유크는 자르나그의 출현이 의미하는 바를 알게 돼 어떤 위험성을 느끼고 있었다. 차회 줄거리. 전통 있는 무구 공방 어시즈의 지명 의뢰를 받은 클로버는 어시즈에서 제공한 신작 장비를 홍보하는 역할을 겸하며 아이온 유적 미궁으로 향한다. 이번 퀘스트는 유적 미궁의 지하 사 층에 위치한 아우드레드 폐도시 미궁 입구에 도달하는 것이었다. 그런 클로버 일행들의 앞에 다크엘프 실크와 인연이 있는 하급 몬스터 오크가 나타나게 되고 제사 층에는 위험하다고 여겨지는 그림자의 존재가 있었는데, 제사 화 그림자 인간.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클로버 일행들이 전통 있는 공방이 홍보 의뢰로 아이온 유적 미궁으로 향하게 되네요. 거기서 다크엘프 실크와 인연이 있었던 몬스터 오크가 나타나게 되고 사 층에서 위험하다고 여겨지는 그림자의 존재와 마주하게 되는데, 과연 그림자 존재의 정체는 무엇일지 너무 궁금해지네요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.